야, 동상 만들어, 동상, 동상. 야, 야, 우주인 쳐들어오기 전에, 야, 빨리 동상 세워, 동상. 동상 세워! 동상 세우라고!
동상.
어? 적들이 쳐들어오기 전에 빨리 우리 무기를 만들어야 돼.
소.
야! 소가 무슨 무기냐고! 어! 어! 어? 소가 무기야? 소가 무기야? 소가 무기야?
로봇. 이, 이,
얘 이 로봇 같은 놈아! 넌 헐크냐?
이,
너, 너 헐, 너 헐크냐, 괴물이, 너, 너 헐크냐, 슈렉이냐? 너 헐크야, 슈렉이야?
I am robot.
너 헐크야, 슈렉이야?
헐크 로봇.
너 헐크야, 슈렉이냐? 너 헐크냐, 슈렉이냐고?
헐크 로봇.
너 헐크냐고, 슈렉이냐고?
헐크요.
그런데 왜 이렇게 휴, 슈렉 같아? 어?
<laughs>
얼굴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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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날 낚시, 너 날, 낚, 널 날 물고기로 생각하니? 이런 바보 멍충아. 아, 나 잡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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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허, 어허, 너 죽여버릴 거야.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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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너 서바이벌로 바꿔라.
네. 좋은데 왜요?
널 죽여버리게.
낚아버릴 거야. 낚으잠. 낚아버리잠. 낚으잠.
음. 아, 싫어.
거기 내 집이에요.
아니, 내 집이야. 내 아이언, 아, 내 아이언맨 아지트로 딱 좋은데, 이 헐크 자식아.
이야.
내 아이언맨 아지트로 딱 좋아, 이거는.
<laughs> 낚았다, 드디어.
어?
낚았다. 뭐해?
어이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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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번만 더 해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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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걸렸어, 렉 걸렸어, 렉 걸렸어, 렉 걸렸어, 렉 걸렸어.
그래서 떨어져 봐.